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시생활에 관한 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어요. 장점으로 다른 병사들이 쳐들어오질 않아요. 방어병력을 굳이 안 나눠도 되고 인원이 대폭 감소해요. 주둔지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10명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그럴 일 없고요. 인원이 한 3명 정도만 있어도 밥이랑 방어구랑 이랑 공급이 가능하고 적은 연구 재료가 들어요. 공업 연구가 많이 들어가잖아요. 자동화로 철광 캐고 건물 자재도 캐고 이러려면 도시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아예 안 해도 돼요. 의외로 무기랑 방어구도 생산이 가능해요. 이거는 뒤에서 설명드릴게요. 그 다음 장점 중에 하나가 상점이 완전 옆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 팔기가 엄청 수월해요. 만들어 놓고 바로 가서 팔면 되니까 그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위치 설명해드리자면 물집 언덕이랑 썩은 이빨, 비가 많이 내려서 농사가 자동화가 되거든요. 다른 곳 같은 경우에도 우물이나 아니면 상점에서 물을 사서 할 수 있긴 한데 확실히 그것보다는 자동화가 되는 게 엄청 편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완성하면 되고요. 렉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가죽으로 한 방에 있는 거 다 담고 올리면 돼요. 한 두세 번 하면 영작 뽑을 수 있으니, 무기 같은 경우 철이랑 직물이 되나? 하여튼 그런 식으로 되는데 판 보관함 만들고 사고 여기 쟁여놓고 만들면 돼요. 중가갑옷도 똑같이 갑옷판 사가지고 하면 되는데 어차피 대마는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쓰면 되고, 이게 음식이 초록과일 찹쌀로 이제 비빔밥 만들거든요. 가공도 없고 물도 안 들어서요. 그 다음에 허기도 많이 차고요. 이런 식으로 2층에 꼭 지으셔야 돼요. 2층에 비가 내려서 물을 안 주더라도 자동적으로 물이 차니까. 그 다음에 비 안 올 때 대비해서 탱크 만들고, 이렇게 되면 인원도 지금 여기 인원 중에 얘들은 그래도 적 침략 이런 거 뜨지도 않고 상점도 근처에 번거롭게 막 봐주거나 이렇게 안 해도 되고, 만약에 다회차 해가지고 이제 좀 주둔지 하기 지겹다 이런 거 애들 그냥 간단하게 만들 것만 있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한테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. 안녕.